예를 들어서 그녀는 커피를 마신다.
마신다면은 그게 지금 이러고 있는 상태인 거야. 이 커피를 이렇게 <laughs> 하고 있는 상태야?
한국말은 시제를 많이 구분 안 하고 대충 쓰는 경우가 많아.
음.
그래서 한국 사람이 그거를 많이 헷갈려 하기도 하고 어려워하기도 하고 많이 틀리거든? 알아차려도 틀리거든?
나도 이게 좀 짜증나더라고.
근데 영어 하다 보면은 그게 더 정확해서 오히려 의사 전달에 훨씬 오해가 줄고 편해.
편할 때가 있어. 어. 그래서 그 내가 카페에 앉아 있어.
응,
Joe drinking coffee in cafe.
응,
그럼 내가 drinking이라고 했잖아.
응.
그러면 내가 그냥 그 카페에 앉아서 커피 잔을 이렇게 들고 있는 것도 drinking이야?
그 애초에 우선 그 문법이 틀렸어요.
아, 그래요?
그 문법 원래 Joe is drinking 해야 돼요.
내가 그렇게 안 했어요?
Joe drinking 이렇게 얘기했어요.
아, 그래요?
그거는 커피를 마시고 있는 Joe 이렇게 돼 뜻이.
아, Joe is라고 하면 뭐가 달라져?
Joe는 마시고 있다. 마시고 있는 중이다.
그러니까 마시고 있는 중이자잖아.
응.
그러면 그때는 조가 커피를 입에 대고 있어야 되냐고.
그거는 지금 막 이 순간에 마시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지금 커피 마시고 있는 중이라는 그 상황 자체를 설명할 수도 있어.
그 상황 자체.
그 정도는. 근데 한국말은 이 정도야. 심지어 어느 정도로 구분을 안 해서 쓰냐면 나 영어 공부해. 이렇게 누가 말했어. 근데 전화 통화 중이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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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그래서 상대방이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지 몰라.
그치.
따르릉 여보세요 했더니 아니 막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뭐 어떻게 지내?
어, 어,
그랬더니 나 영어 공부해. 그랬어. 지금 영어 공부하고 있다고? 아니. 아 요새 영어 공부한다고?
어,
아니. 뭔 소리야? 나 오늘 영어 학원 등록하고 와서 이제 영어 공부한다는 뜻이야.
어.
그래도 그거 가지고 왜 말을 그렇게 못 알아듣게 해라고 보통은 안 해.
그치. 어, 그치.
그냥 아 그거구나. 여러 번 물어봐서 정확하게 알게 된 거잖아.
어, 어, 그치. 어,
근데 영어는 자기 여기에서 자기가 모르는 단어 뭐 있어? 발음하고 뜻 얘기해봐.
숲, 비누.
<laughs> Soap.